사회교육 또는 성인교육이 그 평생교육이라고 이름이 처음 나온 것은 유네스코에서 유네스코라는 게 유엔 교육과학문화기구 아닙니까? 거기 이제 그 성인교육 발전위원회라는 그 전문위원회가 있는데, 그 프랑스 사람 랭그랑이 논문을 하나 제출한 게 있어요. 그 논문 제목이 평생교육 이론이라고, 그때 이제 처음으로 성인교육으로 쓰던 말을 이제 평생교육으로 쓰던 효시입니다. 그거 바로 쓴 건 아니고 그대로도 한참 뒤에 이제 쓰기 시작했는데요. 우리나라도 그래서 처음에 그 성인교육이라고 쭉 해왔어요. 그랬다가 나중에 사회교육이라고 했고, 김대중 정부 때부터 이제 평생교육이라고 이렇게 바꿨는데, 뭐 이름은 어떻게